저는 오늘 Portland 다운타운에 있는 펄 디스트릭트의 예쁜 콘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open house를 하는 날인데요. 제가 집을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Anxiety, keep on trying me. I feel it.
자, 여기 집 앞에 오게 되면 이렇게 오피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피스를 나오게 되면 이렇게 통로로 예쁜 벽을 지나서 거실로 오게 됩니다. 여기는 kitchen인데 모든 appliance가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빌트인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dishwasher도 이렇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가 corner lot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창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콘도가 굉장히 밝은 느낌입니다. 지금 kitchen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안에 이렇게 세탁기가 있고요. 세면대, 샤워까지 full bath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master bedroom이고요. 이렇게 굉장히 넓고요. 역시 closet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가면 이제 bathroom full bath가 하나 더 있고요. 이렇게.